자, 서면에 있는 홍소족발입니다. 먹고 빨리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. 이거만 크게. 명확하네. 찍어보자. 괜찮네요. 네. 미친다 지금. 저는
비워야 돼. 근데 보통 그렇지는 않대. 이게 거의 뭐 정말.
TV예요. 네, 진아님 구독 요청드려요. 오늘 와, 그거 니 감당 띵시. 자, 좋아요. 이거 먹읍시다.
누가?
작살 낸다, 박살 내. 난 무너지지 않나.
이제 날씨도 시원해지고 했으니까
잘 나오지?
서울에서 저는 개인 보호가 필요합니다.
JK입니다. 왜도 지금 너무 좋았어.
아니 진짜 설마 이것도 찍어가지고 올려요?
아니야, 이거 그냥 저거는. 우와, 대박인데?
오빠 그거 얼마예요?
어?